Mother, thoughts of your brother. I thought I won't be part of your family. You really sold it so the way you wrote it. You could not have loved me more perfectly. I love who you are and what you love. I want who you are and what you want. Why you are and who you love 아 멋지게 바어올라 했는데 왜 말을 꺼놓은거야? 다시 내려갔다와. 어? 음료 잘 저어 먹으래요. 땡. 네. 잘 저어 먹으세요. 저울때 찍을까? 맛있다. 그냥 기본으로 찍어볼까? 이거 어, 진짜 예쁘다. 맘에 들어? 응. 음. 어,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너내일이두 요, 요, 요요두 개랑 아 그러네? 세, 세트 같아. 빼트네 맛있겠다. 그치? 감사합니다. 자연스러운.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레가 아니야. 올레 맛있는데? 음. 바깥 데이트를 이틀 연속이다니고 음. 집순이들이. 난 심지어 집순이보다 한 단계 높은 방순이라고. <laughs> 내가 와인바 찾아볼게. 너는 일주일째 맥주? 찾아봐. 哎。 I saved the world, but I know how you saved me. Hands up in my hair, and you tell me you've been dreaming about me the beauty and reciprocity. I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The world is ending outside, there's no use in pretending. 맛있는데? 음. 어, 네. 화요일까지, 화요일에 받으러 갈게요. 거기 네. 어. 나도 나오는데? 할부 네. 음... 필요하실까 아, 괜찮은데요? 어... 어... 요리육랑그 그러니까. 네. 그리고 와인스... 와인스 응? 귀여운 자 <laughs> 네, 이 와인이 몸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색깔 예쁘다. <laughs> 음. 음. 색깔 되게 이쁘다 응, 맛있겠다. 맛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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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하나, 하나, 맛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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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트러플 향이 확 난다 아프분까지만 음. <laughs> 써? <laughs> 아 맛있어 더사용하시 <laughs> 아, <맛있어. 웃음> <정말 너만해. 웃음> 하나가 예약을 변경하, 변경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여유로워졌다. 오빠 안녕. 오늘이죠 진짜? 응. 진짜 맛있어. 근데 고 맛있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응. 맛있다 표면이 좀 안에다. 그렇게. 입지 응. 입지 응. 그래. 아 맛있다. 응. 어서. 저... 그냥, 그냥 먹어. 아, 사진이 오고 갔다 온거구나 그거 어이응 많이 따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초사용하네. <아니야>. 갬성적이네. <laughs>